탐사대는 뒷섬에서 이 킬로미터 정도 하류인 농원나루로 향했다. 한강에만 남아있을 뿐 금강에선 멸종됐다는 천연기념물 이백오십구 호 어름치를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찾아보기 위해서였다. 한나절 동안 육 킬로미터 구간을 샅샅이 뒤졌으나 어름치는 끝내 보이지 않았다. 가장 최근에 확인된 어름치라고 해봐야 벌써 삼 년 전. 그러면은 이 금강에서 어름치는 진정 멸종됐다는 말인가? 우리는 여기서 어름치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둘 필요가 있다. 어름치는 이 지구상에서 오직 우리나라, 그것도 한강과 금강에서만 사는 것으로 확인됐던 특산종으로 잉어학과의 물고기이며 사 년 정도 되면은 삼십 센티미터 이상 자란 비교적 큰 물고기이다. 몸의 무늬도 얼룩말같이 특이하지만은 매년 봄 알을 낳을 때에도 어름치는 여울목 자갈밭에 웅덩이를 파고 산란한 다음 그 위에 잔자갈로 바가지만한 탑을 세우는 이상한 습성을 갖고 있다. 산란탑을 왜 쌓는지 아직은 수수께끼이지만은 그 의문이 풀리기도 전에 어름치는 금강에서 멸종된 것이다.